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. 어, 지금 뭐 내가 보기에는 지금 정치인 중에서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 어? 뭐 이재명 같아. 어? 날 욕해도 좋아. 이재명 같아. 어? 삼 단계로 가자고 하잖아. 격상시키자고 하잖아, 이재명 씨가. 응? 그러니까 뭐 자영업자 죽으란 말이냐. 사람 죽는 거보다는 자영업자가 월세가 좀 밀리는 게 더 낫다. 장사가 좀 안 되는 게 더 낫다. 나 이 생각이 들어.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보다. 여러분, 사람이 죽어나가잖아? 그럼 장사 어떻게 해? 손님이 없는데? 어? 맞잖아. 아, 너무하는 거 아니냐? 이미 다른 나라는 그렇게 하고 있어. 돌아다니면 때려. 벌금 매겨버리고, 돌아다니면 또 벌금 매겨버리잖아. 박살내버리잖아, 아주 그냥. 응? 벌금 내서 작살내잖아. 응? 어떻게 보면 이재명 스타일이 괜찮은 거야. 응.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니까. 근데 이제 좀 퍼주니까 좀 그게 문제지. 퍼주니까. 퍼주는 정책 이런 거. 응? 적자가 나든 말든 퍼주는 정책. 이게 나쁘다는 거지. 난 이재명은 난 그거 말고는 뭐 그런 거는 좀 나쁘지. 나도 싫어. 내가 뭐 이재명, 이재명을 지지해서 이제 꿀빨, 꿀빨자 이제 뭐 이런 방송을 하자 이게 아니라, 사실, 사실, 사실 뭐 나도 뭐 좌파코인 타면은 뭐 오만 명 뭐 금방, 금방 들어오지. 그렇잖아. 응? 적당히 책 읽어주고 뒤에다가 배경에다가 책 쫙 깔아놓고 책 평상시에, 평상시에 안 보던 거 있잖아. 그것도 좀, 좀 고급진 책 있잖아. 뭐 나같이 뭐 이렇게 뭐 자동차 관련 책 말고. 솔직히 뭐 계곡도 그래. 솔직히 계곡에서 바가지라는 거 다 알고 있었잖아. 어, 계곡 바가지다. 응? 너무 비싸다. 아, 누가 좀 저거 좀 없, 어, 없애지 않나? 아, 경찰은 뭐 하는 거야? 공무원은 뭐 하는 거야? 당신들이 그래 왔잖아, 꾸준히. 안 그래? 어? 나도 그랬는데 저거, 아, 너무 비싸다 저거. 아씨. 응? 그랬는데 맞잖아. 그리고 뭐야, 뭐 허위 매물. 아, 저 주, 저도 뭐 하는 거야? 신고해도 경찰도 그냥 뭐 흐지부지하고 뭐, 어? 뭐 누가 좀 안 해주나? 이런 말 당신들이 했잖아. 응? 안 그래? 오늘 발이 시렵네. 와, 응? 어, 발이 되게 시렵다. 당신들이 그런 말 했잖아.
그래서 이제, 이제 와서는 뭐? 응? 뭐 이재명 뭐 너무하다고? 뭔 개소리야. 뭘 이재명 너무해. 잘하는 건 잘한다고 해야지. 그 잘하잖아 그거는. 응? 대통령 되면 아마 허위 매물 없어질 거라마. 어? 그리고 중요한 건 허위 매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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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재명을 무조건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가 한번 얘기해보는 거예요. 한번 들어봐. 다 맞는 말이야. 시간이 지나면은. 응? 허위 매물을 파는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, 우리도 그러잖아. 창녀가 나쁜 게 아니라 창녀한테 돈 주고 몸을 사는 놈이 나쁜 놈이라고 하잖아. 그렇듯이 어? 그런 잣대를 왜 거기다 부과 안 해? 자, 신형 마티즈 백만 원, 신형 마티즈 삼백만 원, 신형 마티즈 오백만 원. 그거 처사러 가는 것들이 문제야 그게. 아, 그것들도 처벌해버려야 돼. 그냥 싹 다 그냥 처벌해버려야 돼. 뭐 내비게이션 신형 중고 뭐, 어? 오만 원에 드릴게요. 그거 사러 가는 놈이 또라이지 그게. 안 그래? 어? 그걸 뭐 싸게 매물 올려놓은 놈도 나쁜 놈이지만은 그에 엮여서 가는 것도 웃기지. 그렇게 얘기하면 핸드폰 빵원 공짜 그걸 믿고 앉아있냐? 응? 내비형처럼 뭐 일 년 꿀은, 일 년 꿀은 내 휴대폰 또는 이 년 꿀은 횟수로 이 년 꿀은 휴대폰 그냥 중고 사기 뭐 이런 거, 어? 중고 사러 가자 뭐 이런 걸 뭐 배우면 되지. 어? 자, 그런 걸, 그런 거는 좋지. 그런 거는 중고폰 뭐 십에서 이십에 사면 좋은 거 사잖아. 십만 원 좀 그렇고 한 삼십 주고 사면 좋은 거 사더라고. 중고라도 좋은 거. 어? 민트급. 응? 그잖아. 응? 뭐, 어, 금액을 뭐 한, 어? 십에서, 응? 뭐 십짜리 뭐 그냥 그저, 그저 그렇고, 십짜리는 깨끗한 대신에 이제 십짜리는 단점이 깨끗한 대신에 이제 좀, 응? 좀 핫발이, 어? 기능, 뭐, 기능도 없고 용량도 적어. 어? 일단 게임이 안 돌아가 제대로. 느리고 화질, 화질도 똥이고. 한 이삼십만짜리 줘야 되더라고 중고로. 응. 카드는 안 되지만 이삼십짜리 중고 사면 되지. 어. 핸드폰 막 병조로 바꾸, 바꾸는 사람들 있잖아 일 년마다. 나도 맨날, 맨날 새 거로만 샀는데, 아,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. 써보니까 <laughs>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.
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이렇게 보면 좋은 건 잘한다고, 잘하는 건 잘한다고 해야지. 그러니까 난 이 생각이 들어. 보수에는 홍준표, 좌파에는 이재명, 투톱으로 가잖아. 정말 이 나라 잘 될 것 같지 않냐? 응? 싫어, 아니야, 싫어, 말하지 마, 안 들을 거야, 몰라, 이잘 안 하잖아. 어? 둘 다, 둘 다 귀를 열어놓잖아. 홍준표하고 저기 이재명하고. 어? 질문 다, 질문 다 들어주잖아. 대신에 내가 얘기할 땐 좀 떠들지 말아라. 어? 이재명, 홍준표 좋잖아. 응? 질문은 다 들어주고, 이제 내가 얘기하려면 다 떠들고. 그게 뭐야, 시장 난, 난장판도 아니고. 어? 그렇잖아. 근데 이재명 도지사하고 홍준표하고 투톱이 돼가지고 다음, 다음 대통령은 홍준표가 돼갖고, 어, 야당 대표는 이재명이 돼서 투톱으로 움직이면 잘 될 것 같아. 어? 맞잖아. 응? 아, 미적미적거리지 않고 둘 다 시원하잖아. 얘기 다 들어주고, 얘기를 다 들어준 다음에 딱 내뱉잖아. 이렇게 이렇게 하자. 응? 그건 둘이서 하면 잘할 것 같아. 응? 이거 어떠냐, 이거 어떠냐. 응? 서로 잘하잖아. 뭐 틀린 말, 이재명도 솔직히 뭐 틀린 말 한 게 뭐가 있어. 좀 말을 좀 진짜 좀 상스럽게 하고 좀 그래서 그렇지. 어? 일단 뭐 저런 건 잘하잖아. 뭐 좀 기회주의자라 그럴까? 그래도 기회주의자라도 그런 건 잘하잖아. 어, 허위매물. 어? 어? 모이지 말는데 모이면 벌금 때리겠다. 아, 그건 좀 잘한 건 잘한다고 해. 잘하는 건 잘한다고 얘기를 해. 그런 거는 잘하잖아. 솔직히. 뭐 다 뭐 욕할 게 뭐가 있어. 또 내가 또 이재명 지지하는 또 방송하면은 씨, 바로 그냥 경기도민 그냥 천만 명 구독자 되는데 씨. 아무도 안 하잖아. 그치? 이재명 지지한다는 사람 그렇게 많지만은 막상 이재명 방송은 아무도 안 하더라고. 어? 문바들한테 공격당할래나 그러면은? 어? 잘한다면 잘한다고 해야지. 그걸 다 나쁘다고 욕하면 안 되지. 그렇잖아. 응? 삼 단계로 가자. 좋은 말이야. 지금 이재명 삼 단계로 가자는 말. 자영업자 죽이자는 말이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야. 그러면은 국민 다 죽이자는 말이야? 자, 삼 단계로 안 하고 그냥 거꾸로 낮춰버리면 국민 다 죽으란 얘기야? 그렇잖아. 어? 이재명이 삼 단계로 가자는 말은 자영업자 죽이자는 말이고, 그러면은, 그러면 그래. 그럼 이재명 그 나쁜 놈이다. 그래, 그래. 그렇게 인정하자. 그러면은 반대로 내리, 내리자고 만약에, 어?
우리 자영업자들 말, 말만 믿고 그냥 다, 다 내려버리자. 반대로 거꾸로. 그러면은 다 죽으란 소리 아니야. 어? 무조건 이재명을 미워할 게 아니라 그 잘하는 거 잘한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다 욕을 하냐? 어? 어? 아, 나 갑자기 이재명 빨고 싶네 진짜. 어? 이재명 빠는 막 방송 한번 해볼까 한번 진짜? 진짜? 어? 나 떡상 한번 해보게? 맞잖아. 이재명 잘한 거 잘한다고 해야지. 다 나쁘다, 다 싫다. 그럼 되겠어. 아, 이재명이 그 저 시원시원한 거 좋은데, 아, 저, 저 돈 퍼주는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돈 퍼주는 거, 아, 싫어. 차라리 이재명 지사가 뜨려면 방법 하나야. 애들한테 자격증 따라고 그냥 밀어주는 거야. 그냥 전적으로 그냥. 어? 자격증 따라 이 새끼들아. 놀지 말고 이 새끼들아. 젊은 새끼들아. 어? 그러면 내가 이재명 지지한다. 내가 당장 당장 그냥, 그냥 길바닥 가서 그냥 이재명 화이팅하고 외치고 막 그런다 진짜. 그런 걸 안 하니까 약간 박원순 플러스 문재인 되는 거 아니야. 이재명, 이재명 지사가. 어, 좀 아쉬워. 아, 그, 그, 그 시원시원하다는 건데, 응? 뭐가, 뭐가 시원시원한지 모르겠어. 뭐가 시원시원한지를. 뭐가 시원시원한 거야? 응? 뭐가 시원시원한 거야? 그럼 다음에 뭐, 진짜, 응? 다 차라리 베스킬라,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사장님, 사장님을 뽑아주던가. 응? 그것도 아니잖아. 응? 진짜 시원할 때죠. 민노총을 뭐 쓸어버리겠다, 뭐 전교조를 박살내겠다, 어, 어? 종북 세력 끝내버리겠다. 아, 이런 말 했어 이재명 씨가? 안 했잖아. 그렇지만 그 사람이 잘한 거는 있잖아. 계곡 쓸어, 계곡 밀어버린 거 뭐 그런 거. 또 이제 허위 매물 뭐 그런 거랑 전쟁 뭐 이런 거. 어? 코로나 삼 단계로 격상시키자. 틀린 말 한 거 아니야 지금. 삼 단계로 해서 자영업자, 자영업자가 잠깐 박살나는 거지. 어? 삼 단계로 안 하고 그냥 더, 더 낮춰버리면 어떤, 어떤 일이 벌어졌어. 자영업자가 뭐고 인간이 다 뒤, 저, 전면에 전멸 뭘 알고 좀 했으면 좋겠어. 무조건 나쁘다고 하지 말고 좀 잘한다고 한 건 잘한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예? 홍준표 딱 대통령 되고 이재명 딱 해서 투톱으로 가면은 나라가 잘 돌아갈 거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